스위트 홈 2 및 3 홈 엔터테인먼트 영화 스위트 홈은 시즌 2와 3으로 계속되고 송강은 돌아올 것입니다. 넷플릭스는 스위트홈 2, 3 제작 소식을 알렸다. 송강, 이진욱, 이시영 등 롱런 스타들의 복귀가 확정됐다. 사진, 넷플릭스 제공, 자카르타, CNN 인도네시아 한국 공포 시리즈 스위트홈이 여러 시즌 동안 계속됩니다. 넷플릭스는 스위트홈 시즌 2와 시즌 3의 제작을 확정했습니다. 이는 시즌 1위 사운드 트랙과 함께 시리즈 제목이 포함된 짧은 비디오를 통해 발표되었습니다. 스위트홈 시즌 2 플러스 3이라고 넷플릭스가 수요일 6분의 15 업로드한 영상을 전했다. 송강, 이진욱, 이시영, 고민시, 박규 등 이응복 감독이 연출을 맡은 스위트홈 속편에 다수의 옛 배우들이 복귀할 예정이다. 어린 스위트홈 2는 과거의 모습들에 더해 유오성, 오정세, 김무열, 정진영이 연기하는 새로운 시민들의 존재로 생동감을 더할 예정이다. 넷플릭스는 수요일 6분의 15 받은 성명에서 그들은 그린홈의 생존자들에 대해 말하지 않은 이야기를 계속할 준비가 돼 있다. 고 밝혔다. 이어 이응복 감독은 스위트홈의 세계가 더욱 넓어지고 감동적인 시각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암시했다. 이응복 감독은 두 번째 시즌은 새로운 설정을 선보일 예정이다. 첫 번째 시즌에서 다듬지 못한 기술적인 부분도 두 번째 시즌에서 더 잘 드러날 것이라고 말했다. 다만 스위트홈 시즌 2, 시즌 3의 제작 내용이나 방송 일정에 대한 추가 정보는 없다. 스위트홈 2 제작 시작 예정 송강. 스위트홈 2 복귀 논의 중 스위트홈은 킴캔비, 황영찬의 동명 웹툰을 원작으로 한 시리즈다. 웹툰은 전 세계적으로 12억 번 이상 읽혔고 600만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스위트홈의 첫 번째 시즌은 비극적인 사건을 겪은 후 그린홈이라는 새 아파트로 이사하는 은둔 고등학생 차현수, 송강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절망감을 느낀 그는 자살을 결심했다. 현수는 생을 마감하기로 마음먹은 뒤 잠이 든다. 그러나 그는 대신 절망으로 가득 찬 세계에서 깨어납니다. 인류를 쓸어버릴 준비가 된 괴물의 존재가 뒤섞여 있습니다. 그린홈의 주민들은 자신이 인간의 가장 깊은 욕망을 나타내는 무시무시한 괴물들에게 갇히고 둘러싸여 있음을 깨닫습니다.
감독은 스위트 홈 시즌 2에서 귀여운 괴물을 원합니다. 한편 현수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괴물 역병에 걸리기 시작한다. 그들은 인간성을 유지하면서 생존을 위해 싸워야 하며 현수의 생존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스위트 홈의 첫 번째 시즌에는 넷플릭스에서 2020년 12월 18일에 방영되는 10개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